아, 이 수조는 물벼룩 수조입니다. 물벼룩 수조고 아직까지 수온이 높지 않기 때문에 물벼룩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에, 바깥 날씨는 비가 오는데요. 여기는 제법 에, 위로 솟아 있네요. 솟아 있고 솟아, 에, 여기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물 밑에 내려가서 위에 몇 마리 약간 에, 들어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찍었던 수조 좀 물벼룩이 있는 상태고, 예, 세 번째, 아, 여기도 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아, 세 번째 수조입니다. 자, 이건 네 번째 수조입니다. 여기는 에어를 공급하고 있는데 좀처럼 물벼룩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에어를 공급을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요. 자, 여기는 천팔백, 예, 지금 물벼락이 이렇게 제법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도 올라오고, 예. 실험으로 해가지고, 하, 앞으로 한 오 일 후에는, 예, 물벼락 꽃이 활짝, 예, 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예, 필 것 같은데, 이 천팔백, 천팔백 수조입니다. 큽니다. 천팔백 수조. 예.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천팔백 수조. 자, 일단 고기에 있던 것을 빼내고, 예, 수조로서 만들었습니다. 수조로서 만들어서. 자, 이상입니다. 아, 이 영상은, 어, 두 배 확대해서 찍은 영상입니다. 예, 물벼룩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자, 올라왔네요. 예, 자, 본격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 이 정도 피해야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로 피어야, 아, 제대로 핀 겁니다. 이 정도로 피해야. 가쪽으로 많이 붙었네요. 자, 고르게 싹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 올라왔습니다. 이것들이 다 올라왔고요. 에, 영상, 에, 촬영 후에, 에, 채집을 할 겁니다. 채집을 하고 나서 한번 또, 에, 채집하는 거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어, 아침에 채집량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 평소 이 정도밖에 안 나네요. 이 정도밖에 안 나오고요. 여기 병에다가 부어서 이렇게 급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이 정도. 아, 조금 전에는 <clears throat> 천팔백일 호 수조에 물벼룩, 일 호 물벼룩 수조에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조명을 설치했고, 에, 조명을 켜고 물벼룩 증식 상황을 관찰하려고 합니다. 아, 물벼, 에, 이 시간이, 아, 타임을 나중에 보면 될 거고, 에, 이 수조는 지금 물벼룩 이 꽃이 피었습니다. 위에 살짝 빨갛게 되어 있는 부분이 다 물벼룩입니다. 자, 여기도 물벼룩이 피었습니다. 물벼룩 꽃이 수면 위에 솟아 있죠. 에, 어제는 더 많이 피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남기지 못했는데요. 어제는 더. 자, 여기 두 번째 수조인데요. 오늘 꽃이 피었네요. 에, 이걸 우리가, 에, 저는 이렇게 뭐, 딴 분들은 어떻게 몰라요. 이제 배양을 하면서 이야기하기를 갖다가 이걸 물벼룩 꽃이라 그럽니다. 에, 이 정도가, 어, 피면은 수조의 입니다. 겨울인데 물하고, 아, 바가지하고 무게를 재보니까 육백 조금 안 됐습니다. 지금 눈금이 얼마냐 하면은, 에, 팔백오십입니다. 그러면은 물벼룩 채집이 이백오십이 되어졌죠. 예, 이백오십 그램을 갖다가 오늘 채집했습니다. 음, 이게 아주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가지하고 물하고 먼저 무게를 달고, 에, 그 다음에 물벼룩을 채집하고 이 뜰채로, 뜰채로, 이 뜰채로 채집합니다. 이 뜰채로 채집하고 이렇게 다시 이제 그대로 무게 따는 거는 나머지가, 에, 물벼룩의 양이 되겠죠. 예.